나는 나 자신과 화목하게 햇살과 바람 속에 행복하게 살기로 한다. 마음에 친절을 꽃처럼 심어두고 그 향기로 살아가기로 한다. 나쁜 버릇은 오래 묵은 바위 같아 쉽게 부서지지 않는다. 그 유혹이 구름처럼 다가올 때 하지 않을 수 있으면 고요히 흘려보내고 정꼭 하고 싶다면 봄비처럼 가볍게 적당히 머물게 한다. 음식도 술도 게으름도 그리고 집착하는 모든 것들도 가을 햇살이 낙엽을 비추듯 부드럽게 대하는 것이다. 알아차림이 바로 그 부드러운 빛이다. 과함은 폭풍 같아 마음의 나무를 쓰러뜨린다. 너무 엄격한 것도 너무 느슨한 것도 강물이 범람하거나 말라버리는 것과 같다. 과하게 하다 멈추기를 반복하는 것은 마치 사계절이 뒤섞인 혼란과 같다. 덕은 강물의 한가운데 흐른다. 친절은 바람이 불어도 흐트러지지 않는 꽃잎의 중심에 머물고 행복도 자유도 수행도 사랑도 모두 그 잔잔한 강심에 깃든다.